찬양의 멜로디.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찬양의 멜로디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찬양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삶에서 끊임없이 다루어지는 주제가 있습니다. 회개와 용서인데요. 그래서 좀 찾아봤더니 기독교적 관점에서의 회개는 인간이 죄를 자백하고 마음을 돌이키는 것이라고 했고요. 용서는 하나님이 그 죄를 사하시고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는 회개가 있어야 진정한 용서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서 회개는 진심 어린 사과와 책임 인정이고, 용서는 그 사과를 받아들이고 감정적 고리를 푸는 행위라고 했습니다. 같은 듯 조금은 다른 방향성이 보이는 회개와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해보면요. 진정한 회개 없이 용서만 요구하면 가해자의 자기 합리화가 되는 것이고, 용서 없이 회개만 지속되면 죄책감과 단절이 계속됩니다.
내 삶이 먼저였는지 주님이 먼저였는지 이제야 내 뒤를 돌아봅니다. 내 욕심만을 채우려 주 십자가의 보혈을 잊고 살았는지.
헛된 사랑에 주의 영광 가렸는지 이제야 내 뒤를 돌아봅니다. 나의 교만과 욕심이 찬란한 주의 영광을 가리고 살았는지.
이제야 주의 탄식 소리 들리고
이제야 주 얼굴에 눈물 보이니 어리석고 어리석은 죄인을 주 용서하여 주소서. 나의 모든 지식과 자랑을 주 십자가에 숨겨두고 주님 앞에 주님
이제 회개와 용서가 어떻게 연결되는 건지 궁금해집니다. 회개는 용서의 문을 여는 것이래요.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내려놓고 상대를 인정하고 관계 회복을 구하는 마음이죠. 그리고 용서는 회개의 열매를 확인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용서받은 사람은 달라진 삶의 모습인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한대요. 이야기가 조금 어려운가요? 기독교적 회개의 핵심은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뉘우치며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는 결단과 변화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독교적 용서의 중심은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모든 자를 조건 없이 용서하시니 우리도 서로를 용서하라고 명령하셨다고 해요. 솔직히 말하면 개인적으로 제 경우를 볼 때 회개도 용서도 자유롭거나 쉽지만은 않습니다. 다만 모든 것 주님 앞에 내려놓고 제 스스로 누군가를 미워하는 일은 하지 않으려고 노력해봅니다.
그들이 스스로 치루어야 할 대가를 제가 동참하고 싶지 않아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저에게서 그 문제를 떠나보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생각할 때 주님께 맡기는 최소한의 노력도 주님은 알아주신다는 것 때문에 기도로 마음을 다스려보곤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용서가 어려우실 때 주님 찬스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찬양 보내드리면서 오늘도 회개와 용서가 가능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기다리시는 본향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안아주시는 본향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눈물 흘리신 그 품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변치 않으신 그 품으로. 나의 어리석음 지난 나를 이제 가슴 치며 회개하오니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 사랑으로 감싸주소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기다리시는 본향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안아주시는 본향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눈물 흘리신 그 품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변치 않으신 그 품으로. 나의 방황했던 지난 날을 이제 눈물로써 회개하오니 나의 상한 마음 만져주시고 그 사랑으로 감싸주소서. 나의 방황했던 지난 날을 이제 눈물로써 회개하오니 나의 상한 마음 만져주시고 그 사랑으로 감싸주소서. 그 사랑으로 감싸 주소서.
오늘 우리의 찬양이 주님께 향기로운 제사로 올려졌기를 소망합니다. 찬양의 마음처럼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다음 찬양의 멜로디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진행의 김선숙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